세례 요한은 누구인가? 예전에 구봉서 씨와 곽규석 씨가 말했던 라면 광고 카피로 전 국민이 따라했던 유행어가 된 말이 있었습니다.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 장면을 연상케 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요단강으로 가서 머리를 내미시니 세례 요한이 극구 사양하며 제가 예수님께 가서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이리하시면 아니 되옵니다라는 대화 내용입니다. 여기서 지극히 중요한 두 개의 질문이 떠오릅니다. 왜 예수님은 세례를 받아야 했는가? 그리고 왜 하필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어야 했는가? 첫 질문의 답은 지극히 간단하지만 지극히 중요합니다. 안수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세례를 위해서는 꼭 안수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안수의 목적 중에 하나인 뭔가를 전달받기 위해서 꼭 세례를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무언가는 바로 죄입니다. 인류의 죄입니다. 전 인류의 죄를 넘겨받기 위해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원하신 것은 나에게 죄를 넘겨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팀이 출전하는 규모 있는 운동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보통 이루어지는 요식행위가 있으니 바로 대표 선수가 하는 선수 선서입니다. 규칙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한 경기를 하겠다는 맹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선서를 하기 위해 출전하는 모든 선수들이 본부석의 대회장에게로 우르르 몰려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선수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일이 돌아가며 선수 선서를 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몇백 명이 일, 이 분씩만 해도 날은 지고 모두들 귀가해야 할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내정된 선수 대표가 앞으로 나아가 손을 들어 선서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선서, 우리 월드컵 출전 선수들은 규칙을 준수하고 어쩌고저쩌고 엄숙히 선서합니다. 선서에 이어 본격적인 시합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고 있는 선수들이 우리는 선서를 한 적이 없고 따라서 옵사이드 규칙은 따를 필요가 없다고 우기면서 전원 상대방 골문 앞에 포진하고 있다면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요? 대표가 한 약속은 전체가 이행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례요한이 우리 인류의 대표 선수로서 모든 세상 사람들의 운명에 왕대못짓을 했단 말인가요? 그가 진정 인간 전체의 대표였단 말인가요? 성경에서는 세례요한에 대해 뭐라고 하는지 살펴봅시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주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바르게 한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스가랴가 한 예언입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앞서 그의 길을 예비하는데 뭔 일을 준비하나 했더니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는 일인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활동을 좀 더 살펴보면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세례 요한이 뭔데 이런 엄청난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셨나? 녹음기를 틀어봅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이 인간 중에 가장 큰 자, 가장 위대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세례 요한은 인간의 대표라는 말입니다. 인간의 대표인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머리에 안수함으로써 세상죄, 즉 인류의 동서고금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넘겨버린 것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다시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장면으로 돌아가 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세례 요한이 순종하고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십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도대체 무슨 말인가? 이 친구야, 이제 고집 그만 피우고 안수를 하라니까. 그리고 말씀하시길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이고 이와 같이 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안수를 받는다는 말이겠지요. 그래서 뭘 한다고요? 안수를 받고 그 결과로 모든 의를 이룬다는 말씀 아닙니까?
모든이란 단어에서 너무나 큰 은혜를 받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fulfill이라는 단어와 all이라는 단어가 보입니다. fulfill은 full과 fill의 합성어입니다. fill은 채운다는 말이고 full은 일본말로 이빠이, 한국말로는 까뜩이란 말이니 꽉 채운다는 말입니다. 거기다 all이란 단어까지 등장하니 도무지 빈틈이 없습니다. 모든 의를 이룬다는 이 모든에는 동서고금 남녀노소를 망라해 모든 사람의 인생이 포함되는 것이 틀림없지요. 모든은 한 사람도 빼지 말고 모조리를 뜻하는 것이니까요. 예수님께서 안수를 받으시고 난 직후의 모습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이 열렸다니 전에는 닫혀 있었다는 말 아닙니까? 그렇다면 언제 닫힌 것일까요? 선악과 이래 닫혀있던 하늘이 이 사건으로 열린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은 일로 인해 아담의 자손들 영혼 속에 깊숙이 디엔에이화되어 박혀있던 모든 죄가 깡그리 예수님에게로 넘어간 것입니다. 그 결과 하늘이 열리고 성령까지 내려왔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까지 들립니다. 하나님께서도 지극히 기뻐하시는 인류 역사상 최대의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은 사탄에게는 저주요, 우리에게는 더할 수 없는 복된 소리, 즉 인류 최대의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떤 사람들은 마음속에 의심이 남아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이 뭐 예수님한테 안수 한 번 했다고 예수님이 이 세상 모든 죄를 짊어졌단 말인가? 다시 성경 한 구절을 봅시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튿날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세례받은 다음 날이란 말입니다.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양입니다. 예수님이 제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흠 없는 제물이 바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탄생한 예수님인 것입니다. 이 어린 양이 안수를 받고 나니 세상 죄를 지고 다니게 된 것입니다. 세상 죄가 얼마나 큰가요? 세상 죄는 한국인들 전체의 죄보다 크고, 세상 죄는 김정은의 죄보다 크고, 세상 죄는 서울 사람들 전부의 죄를 포함하고, 세상 죄는 당연히 나의 죄를 포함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세례요한의 그 사건 이후부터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약속하신 내 천국 주세요 하고 쳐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쬐끔의 죄는 남아있겠지.
내 죄는 말로 표현할 수조차 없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죄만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너무나 하나님의 복음을 업수이 여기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이보다 더 은혜스러운 말이 있을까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는 천국은 무주공산이라고 합니다. 아무나 침략해 들어가 빼앗을 수 있답니다. 착한 사람이건 악한 사람이건 선행을 베푸는 사람이건 십자가 위의 강도건 천국은 열려 있어 누구나 차지할 수 있는 곳이라는 말입니다. 언제부터라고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입니다. 세례 요한이 무엇을 한 사람입니까? 세상의 모든 인류를 대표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푼 사람입니다. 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습니까? 세상의 모든 죄를 하나님이 어린 양 예수님께로 넘기기 위해서였지요. 세례 요한이 때부터 천국은 아무나 어떤 조건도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단지 나를 포함한 인류의 모든 죄를 조금도 남김없이 뒤집어 쓰고 희생양이 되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